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같은 수식 중에서 이 부사, 그러니까 동사나 이런 서술어를 수식하는 말이 있습니다. 부사라는 건 이런 거예요. 원래 형용사나 동사 등을 꾸미는 분사다. 근데 형용사나 동사가 용언으로 서술어 역할을 하므로 이들 용언이나 서술어를 꾸미는 것을 부사가 되고 부사은유가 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보름달이 정말 아름답다. 뭐 이런 말 우리가 쓰죠. 보름달이 정, 그냥 보름달이 아름답다 할 것을 정말 아름답다 해서 앞에다가 정말을 더 넣었어요. 그럴 때 이 정말은 부사입니다. 보름달이 점점 다가온다. 네, 점점도 다가온다 앞에 있는 부사입니다. 자, 이게 정상적인 부사입니다. 그는 친구의 아들을 사위로 삼았다. 아, 이 초상화는 실물과 다르다. 이게 다 정상적인 부사입니다. 다르다, 또 삼았다, 사위로 뭐 이런 거 다 부사입니다. 그런데 시에서도 이렇게 할 수가, 이 이제 은유로 바꿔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허유가 쓴 서울 사는 재미라는 작품의 한 구절입니다. 서울 사는 재미는, 이게 주어입니다. 서울 사는 재미는 어떻다?
상한 공기를 마시고
상한 공기를 마시고.
<laughs> 썩었어.
그럼 서울 사는 재미는 뭘 마시고 했습니다. 공기를 마시고 했는데 공기를 마시고 앞에 상한이란 말을 썼습니다. 또 상한 공기를 마시고, 마시고 앞에다가 상인, 상한 공기를 넣었어요. 그럼 이것은 상한 공기를 마시고면 이것은 일종의 관용어입니다. 무엇을 마시고. 네. 빛바랜 푸르죽죽한 하늘, 또 관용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재밌어요. 소리에 부대끼다가 빛깔에 부대끼다가 그리고 나면 적막에 부대끼다가, 부대끼다가 앞에 소리에 빛깔에 적막에 이런 말을 집어넣어요. 이게, 이게 부사형, 일종의 부사형 은유가 됩니다. 엉거주춤한 재미다. 네, 이건 관형사입니다. 어쨌든 서술어나 어떤 그 이런 데다가 앞에다가 그 수식어를 이렇게 붙여서 은유를 만드는 기법, 막 이런 것들도 있다. 그러니까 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 서술형 은유, 마지막 서술어를 바꾸는 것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단어 앞에 수식하는 말까지도 은유로 바꿀 수 있다 하는 것을 여기서 참고로 에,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단계까지 가는 것은 조금 한 단계, 이제 은유의 기술이 한 단계 좀 발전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실제 시를 쓰면은 결국 서술형 은유와 수식형 은유를 섞어 쓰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다시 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은유가 있는 문장들을 우리 문법과 비교해보면 은유 문장도 일반 문장의 구성 성분과 같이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관형어, 부사어의 배열 규칙을 갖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런데 이런 문장의 성분은 예를 들어서 꽃은 나비다. 이러면 주어하고 서술어입니다. 근데 내 마음은 호수요 하면은 역시 이것도 주어하고 서술어입니다. 근데 꽃이 마음의 불꽃이 되어 밤새 고독의 능선을 태우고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꽃이 마음의 불꽃이 되어 밤새 고독의 능선을 태우고 있다. 이렇게 되니까, 아니 내 마음은 호수요 하면 아이고 은유 만들기 쉬운데 꽃이 마음의 불꽃이 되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 마음의 불꽃이, 이것은 수식형, 수식형 관형사에다가 부사어가 붙었습니다. 여러 개가 붙어가지고 돼 있어요. 밤새 고독의 능선을 태우고 있다. 이것도 그 부사어와 관형사가 합쳐서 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꽃이 능선을 태우고 있다가 골자예요. 여기서 꽃이 능선을 태우고 있다. 그런데 꽃이 에, 능, 에, 꽃이 에, 고독의 능선을, 능선을 태우고 있다는데 마음의 불꽃이 되어 밤새 고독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수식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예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뭔 소린지 <laughs> 많이 답답해. 실제 우리가 시를 보면은 이런 게 수두룩하게 나오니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고, 아, 이게 그런 거로구나를 알아야 됩니다. 자, 보세요. 시간의 둔탁한 대문을 소란스럽게 열고 들어선 밤이. 아이고 참, 밤이란 말이 주어예요. 나는 철수가, 영희는 밤이, 밤이가 이것은 주어입니다. 근데 그 주어 앞에 시간의 둔탁한 대문을 소란스럽게 열고 들어선, 이게 붙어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수식어들입니다. 이런 수식어들이 너저하게 붙어가지고 시가 형성되고 있다. 이런 수식어를 우리는 은유형의 그 수식형 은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으스럼과 부딪혀 기둥을 끌어안고 누런 밀밭을 밟고 온. 아이고, 막 이것도 보세요. 으스럼과 부딪혀 기둥을 끌어안고 누런 밀밭을 밟고 온. 네, 밟고 온. 무엇이? 밤이. 그러니까 밤이 온, 이건 밤이 왔다 이건데, 거기다가 으스럼과 부딪혀 기둥을 끌어안고 누런 밀밭을 밟고 밟고 온. 아이고, 주어 서술어보다 수식어가 훨씬 많아요. 수식형 은유가 훨씬 많아요. 그 밤의 신발 밑에서 향긋한 보리 냄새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고개를 내밀고 있다. <laughs> 말은 말인데 도대체 뭔 소린지. <laughs> 그렇죠. 복잡하게 얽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를 쓰면서 이렇게 단순한 은유도 있지만 이렇게 복잡한 은유도 있다. 근데 이 복잡해지는 이유가 뭐냐? 수식형 은유를 계속 반복해서 쓰기 때문에 그렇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우선 우리는 서술형 은유 연습부터 해야죠. 단순한 문장부터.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실력이 쌓이면 이제 복잡하게. 그럼 여러분들 요즘에 도대체 젊은 놈들 시를 무언 소린지 모르겠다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들은 수식형 은유를 마음대로 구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기까지 도달하기가 어려워. 감이 안 잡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단순 은유는 하겠는데, 그러니까 서술형 은유는 하겠는데 수식형 은유를 복잡하게 하는 것은 이건 쉬운 일이 아니다. 근데 젊은 사람들은 이게 센스가 빨라가지고 그 수식형 은유를 아주 복잡하게 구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게 도대체 시냐 뭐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또 하나는 실제 이렇게 복잡하게 하면 그 말하는 초점이 선명치가 못해요. 그 상당히 기교는 있는데 선명하지는 못하죠. 그래서 답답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시를 난해하다, 막 이렇게 복잡해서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시는 이렇게 복잡할 수 있다. 그리고 복잡한 이유가 바로 이런 그 수식형 은유를 계속 쓰기 때문에 그렇다. 막 그런 것을 참고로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그 좀 옛날 분으로서, 그 요즘 분이 아니고 지금 이것은 오기원은 그 칠십 년대 그러니까 그, 그 상당히 아주 그 저 까다롭게 쓰기로 유명한 그런 그 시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서정주 같은 시인은 아이고 옛날 할아버지인데, 그럼 그분의 시는 좀 선명하게 확실하게 썼냐, <laughs> 알아듣기 쉽게 썼냐. 근데 알아듣기 쉬운 시도 많이 있지만 알아듣기 어려운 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정주의 동천. 어떤 사람들은 동천이 가장 잘 됐다고 말하는데 이 시를 읽어보면 보세요. 내 마음속 우리 님의 고운 눈썹을 저문 밤의 꿈으로 맑게 씻어서 하늘에다 옮겨 심어놨더니 동지섣달 나르는 매서운 새가 그걸 알고 신용하며 비껴가네. 뒷부분은 그만두고 앞에만 봅시다. 내 마음속 우리 님의 고운 눈썹을, 주어도 없어요 여기는. 눈썹을 한 거 보니까 목적어예요. 목적 앞에다가 내 마음속 우리 님의 고운 눈썹 보세요. 내 마음, 이것은 나의 마음입니다. 속에 우리 님의 고운 눈썹, 이게 관형사가 몇 개가 되느냐면요.
내 마음 속 우리 님의 고운 눈썹. 눈썹을, 이게 목적어인데 이 앞에 내, 그 보세요. 내 마음, 내는 나의 마음, 의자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관용어. 마음속 할 때 마음의 이거 생략했어요. 이것도 관용어. 속, 이거 속의 의자 생략했어요. 어, 우리, 우리님도 우리의 님이에요. 이거 생략했어요. 님의 고운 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수식어가 여섯 개가 붙었어요. 관용어가 여섯 개가 붙었다 이거예요. 이렇게 복잡하게 중복해서 썼어요. 내 마음속 우리님의 고운 눈썹을, 이거 간단한 얘기. 그래서 어, 우리는 이, 이, 이 서정주의 동천을 보고 고도의 기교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에, 우리는 서정주 씨가 아주 알아듣기 쉬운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고도의, 에, 근데 이게 다 수식형 은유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더 이런 그 좀 더 고도의 그런 기교를 발휘하려면은 수식형 은유를 잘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서술형 은유만 갖고는 단조롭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이런 그, 어, 서술형 은유와 이런 수식형 은유를 잘 섞어서 쓰는 것이 중요한데요. 에, 이 저, 어, 이런 그, 어, 수식형 은유를 상당히 복잡하게 쓴 또 유명한 시인이, 세계적인 시인이 있습니다. 그게 앙드레 브르통. 그래서 초현실주의 시인의 거장입니다. 자, 이 사람이 쓴 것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 아내는 갖고 있다. 뭐 평범해요. 내 아내는 갖고 있다. 뭐 간단한 문장의 용어는 일반적으로 쓰는 뭐 시적인 문장이 아니에요. 내 아내는 갖고 있다. 뭐 내 아내는 갖고 있다가 뭐 시적이 아니죠. 그 내 아내는 갖고 그냥 일반적인 객관이에요. 근데 뭘 갖고 있냐? 호랑이 이빨 사이에 수문의 몸통을 <laughs> 있습니다. 내 아내는 갖고 있다. 뭘 갖고 있냐?
호랑이 이빨 사이에 수문의 몸통, 몸통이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그 앞에 뭘 붙였어요? 호랑이 이빨 사이에 수문의, 네, 네 개가 붙었어요. 수식형 은유가. 이게 사실 호랑이의 이빨의 사이의 수문의 의자 생략한 것 뿐이에요. 이렇게 네 개나 수식형이 붙어 있습니다. 그 밑에 내 안에는 갖고 있다. 장미꽃 무늬 리본 매듭과 최후의 웅대한 발의 화환의 입술을. <laughs> 아이고, 입술 앞에다가 뭘 붙였어요? 장미꽃의 무늬의 리본의 매듭과 최후의 웅대한 별의 화환에. 몇 개예요 이거? 여덟 개인가요? <laughs> 아홉 개인가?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그 시를 쓸 수가 있습니다. 흰 땅 위에 흰 생주의 흔적 같은 이를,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지른 호박과 유리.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그 서술형보다는 수식형 관형사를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시를 썼어요. 번복이 됐어요. 자, 문지른 호박과 유리혈, 내 안에는 갖고 있다. 칼에 질린 네, 지령 같은 뭐 혀를, 눈을 감았다 떴다 하는 인형의 혀 같은 혀를, 믿기 어려운 보석의 혀를 내 안에는 갖고 있다. 어린이의 첫 습자 글씨 같은 눈썹을, 제비 둥지의 가장자리 같은 눈썹을. <laughs> 에, 이 앙드레 브레통의 자유로운 결합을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그런 수식형 은유를 결합해서 시를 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은유의 문법, 우리가 은유를 구사하는데 하나는 서술어 단순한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은 꽃이요, 내 마음은 강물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주 단순한 은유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내 앞에다가 또는 그 어떤 그 목적어나 서술 앞에다가 수많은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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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는, 는 이런 것들을 붙여가지고 네, 은유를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은유에는 서술형 은유와 수식형 은유가 있고, 좀 더 네, 고도의 시를 구사하려면 이런 수식형 은유를 구사하는, 잘 구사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야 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저는 읽어보셔도 좋지만 그냥 설명을 들으면 뭔 <laughs> 얘기인지 조금 어, 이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니까, 어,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시를 쓰는데 결국 시의 알파와 오메가는 내가 은유를 어떻게 구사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이겁니다. 내가 어떤 은유를 구사할 수 있는가, 이게 바로 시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은유에 대한 문제를 철저히 이해하고 공부하고 연습하고 터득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만 정말 시인이 되는 것이죠.